Game begin.
오늘 제품은 프로토타입이므로 본품 구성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Three, two, one.
가로 커팅이 들어간 피씨비고요. 백라이트 엘이디가 있네요. 피씨 보강판만 가지고 출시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추후 반응을 봐서 다른 parts들도 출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모두가 익숙해진 폼들이죠.
Welcome to the machine.
가스켓은 설치가 쉬운 자켓 타입이고요. 자, 오늘은 집구석에 언제부터 굴러다니는지 기억도 안 나는 이퀄츠 stabilizer를 쓸 생각입니다. 이 stabilizer를 꺼내든 이유는 단 한 가지. stem 색상이 오늘 사용할 스위치의 stem 색상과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살색. 이건 애플 매직 트랙패드입니다. 보시는 분들마다 이게 뭔지 궁금하신가 봐요. 스페이스바 공간에는 세 개의 백라이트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맞춰서 잘라내 주었습니다.
System shut down.
스위치는 몬스타기어의 아델리입니다. 이 녀석들은 몬스타기어의 윤활을 의뢰했는데요. 몬스타기어에서 스위치를 구매할 때 윤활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윤활 가격은 개당 오백 원입니다. 이걸 구입할 스위치에 모두 추가하면 비용은 커지겠지만 전 꼭 이 윤활 옵션을 추가할 겁니다. 항상 이야기하지만 무윤활 스위치가 레쓰비라면 공장 윤활은 스타벅스, full 윤활 스위치는 최고급 specialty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윤활이 이게 아 보통 번거로운 일이 아닙니다. 정말 난리를 쳐야 되죠. 시간도 많이 들고요. 하우징은 green인데요. 화이트, 블랙까지 더해 총 세 가지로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키캡은 제가 피비티 키캡 중 가장 애정하는 이피비티의 소주입니다. 몬스타기어가 데모로 올려놓은 타건음 영상에 지엠케이를 썼길래 비교를 위해 피비티를 선택했습니다.
Game over.
쳐보도록 하죠. 자, 몬스타기어의 네모 육십칠입니다. 상어 육십오 이후로 오랜만에 만나는 육십오 배열 kit인데요. 고가 라인업이었던 상어와는 달리 이십만 원 under로 가격이 책정될 entry급 custom kit입니다.
저렴하게 출시할 거라는 얘기만 듣고 만들었는데 막상 사용해보니 꽤나 만족스러웠습니다. 이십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자켓 가스켓, 백라이트, 당연히 via도 지원되니까요. 일 차 판매 출시 옵션은 색상 세 가지, 피씨 보강판, 스테인레스 스틸 무게추 옵션만 있지만 추후 반응에 따라 여러 보강판과 피브이디 코팅 무게추 등의 추가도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단순하고 예쁜 디자인에 만족스러운 품질, 그리고 저렴한 가격까지 괜찮네요. 오늘의 총평입니다. 괜찮은 entry급 육십오 배열 풀알루미늄 custom 키보드 kit이 나왔구나.
Game over.
끝.